평균값 정리는 이러한 정리인데요. 증명은 large GX 이렇게 잡아서 GA와 GB가 모두 0이므로 롤의 정리를 사용해서 G'C가 0이 되는 C가 AB 사이에 존재하는 것을 보이면 저 G'X를 직접 미분해서 대입하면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평균값 정리는 앞에서 보여드린 정량적인 증명 외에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. 먼저 함수 y는 fx를 이렇게 좌표평 위에 그리면 b-a분의 fb-fa는 이 두 점 a, fa와 b, fb를 잇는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이고 f'c는 저 x는 c에서의 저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인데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이 파란색 평균 변화율과 이 적어도 한 점 위에서 접선의 기울기 같아지는 점이 하나쯤 존재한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자명하기 때문에 이 평균값 정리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코시의 평균값 정리인데 이거는 평균값 정리와 조건과 형태는 거의 다 비슷한데 다만 분모와 분자에 둘 다 함수가 들어간다는 점이 약간 달라요. 증명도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이렇게 롤의 정리를 사용해서 G'C가 0이 되는 C가 AB 사이에 존재하기 때문에 저런 C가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코시의 평균값 정리에서 fx는 x를 대입하면 저 평균값 아까 나온 원래 평균값 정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코시의 평균값 정리는 평균값 정리의 일반화의 종류라 볼 수 있는데 그 앞에서 보여드린 평균값 정리가 직관적으로 거의 자명하게 이해되는 것과 다르게 이 코시의 평균값 정리는 좀 자명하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아니 앞에서 나온 평균값 정리는 함수가 하나인데 이 코시의 평균값 정리는 함수가 두 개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 코시의 평균값 정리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함수 ft를 x좌표로 갖고 gt를 y좌표로 갖는 이런 벡터 함수 ft, rt는 ft, gt를 잡고 t는 a에서부터 t는 b까지 저 함수를 좌표평면 위에 그려요. 그러면 함수 f와 g가 둘 다 좌표평면 위에 이렇게 잘 나타나기 때문에 더 이 함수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앞에서 나온 평균값 정리 직관적 이해와 비슷하게 이 t는 a에서 점, 그러니까 fa, g a부터 t는 b에서의 점인 fb, gb까지 이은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와 같아지는 이 접선, 같은 기울기 갖는 접선이 이 t는 a에서 t는 b까지 도중에 적어도 하나, 그러니까 그걸 t라 그러면 t는 c까지 도중에 이 접선의 기울기 dx분의 dy가 같아지는 점이 그러니까 t는 c에서 존재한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식으로 표현해보면 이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는 fb-fa분의 gb-ga이고 이 t는 c에서의 dx분의 dy는 t는 c에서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로 다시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저 dt분의 dx와 dt분의 dy를 x는 ft, y는 gt로 함수를 대입했기 때문에 f'c분의 g'c라 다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벡터 함수 rt를 잡아서 코시의 평균값 정리도 직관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기하학적인 접선의 기울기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평균값 정리가 이변수 함수에서도 비슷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이변수 함수 fxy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할 때 그리고 f를 y로 편미분한 것을 이렇게 fy라고 합니다. 그러면 형태 비슷하게 b-c분의 fa, b-fa, a, c가 fy, a, b와 같아지면 b가 b하고 c 사이에 존재한다는 그런 점인데, 그럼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large fy를 fa, y라고 보면 f는 이변수 함수 f가 연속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또한 연속 미분 가능하게 됩니다. 그리고 f prime y를 보면 여기서 large fy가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x 이변수 함수 f x, y에서 x는 a로 고정하고 y만을 바꾸면서 미분하는 그런 미분식입니다. 따라서 이것은 a, y에서의 round y분의 round f이고 이것은 fy, a, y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맨 처음 식인 이 b-c분의 이 식을 large f에 대한 식으로 바꾸면 b-c분의 f-fc가 나오는데, 그래서 f가 연속 미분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평형값 정리를 사용해서 ab 사이에 있는 어떤 d에 대해서 f prime d가 같아지게 됩니다. 그리고 저 왼쪽에서 보인 것 같이 f prime d는 fy a, d로 나타낼 수 있고요. 그래서 따라서 저런 평형값 정리가 이변수 함수에서도 성립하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3개 이상의 함수에 대해서도 평형값 정리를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에 대해 생각해봤는데, 이렇게 생각된 이유가 이 코시의 평형값 정리에서 이 식은 분모가 0일 땐 사용을 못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 식을 비례식 형태 고쳐가지고 분모가 0일 때도 사용할 수 있도록 바꾼 저런 식을 보통 사용하게 되는데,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함수가 3개일 때, 그러니까 FGH에 대해서 이런 비례식이 성립하는 C가 항상 A, B 사이에 존재하냐 그런 물음이 되겠는데요. 이것은 제가 그 관례를 하나 찾아서 항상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였는데, F는 sin x로 잡고 G는 마이너스 cosine x, HX는 x라고 하고 그 구간을 A는 0에서 B는 파이까지로 잡으면 이 비례식이 성립하려면 F에다가